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30대 독거노인 독고다이입니다. 성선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은 결혼을 주저하는 남친을 둔 여성분들이 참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0년 인구주택 총조사 인구가구 기본 항목을 보면 30대 남성의 미혼 인구 비중은 50.8%로 2명 중 1명입니다. 30년 전인 1990년에 30대 남성의 미혼 인구 비중이 10%였던 것을 생각해보면 30년이라는 세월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참고로 30대 여성의 미혼율은 33.6%로 3명 중 1명입니다. 2021년 여성의 평균 초혼 연령은 31.1세입니다. 결혼 적령기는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성 평균을 기준으로 29에서 33세로 가정한다면 사회 통념상 크게 차이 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해당 나이에 여친을 둔 남성이라면 자신의 여자친구가 현재 교제 중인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 연애에서 끝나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결혼이나 결혼 이후의 미래를 말하는 여친이라면 눈치 없는 남자라 해도 모를 수가 없습니다. 애써 모르는 척할 순 있지만요. 남성이 프로포즈를 포즈하는 이유 무엇일까요? 남성이 결혼에 대해 머뭇거리면 생각이 많다는 겁니다. 많아진 생각들 가운데 대부분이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생각들이 자리합니다. 여성은 남친이 프로포즈하지 않는 이유가 자신을 덜 사랑하거나 결혼 후 가장으로서 책임감이 버겁고 두려워서라고 생각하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경우에 해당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적지 않은 또 다른 이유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처음부터 결혼은 생각도 없으면서 자신의 마음을 숨긴 채 연애를 시작하려 하거나 유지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애초에 결혼할 마음이 없었으면서 왜 거짓을 말했던 걸까요? 쉽게 말해 결혼의 책임은 지고 싶지 않지만 여자와 성관계는 지속하고 싶으니까 거짓을 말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연애는 생각이 있지만 결혼은 생각이 없다고 솔직히 말했다면 좋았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비율을 알기 어렵지만 생각보다 꽤 많은 남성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거짓을 말하는 남자의 숨겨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혼을 꿈꾸는 대부분의 여성이 상승혼을 원한다는 사실은 지금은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 최소한 동지론 이상을 원합니다. 다른 유튜브 채널 20에서 30대 여성의 인터뷰만 보더라도 자신보다 못한 조건의 남자와 결혼보다는 차라리 독신을 택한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키나 외모, 안정적인 직업에 5천 이상의 연봉, 서울 4년제, 수도권의 자가보유, 온순한 성격. 결정사 카페에서 유행하는 6 항목들입니다. 여성은 육각형을 골고루 잘 채운 남성을 희망합니다. 특정 항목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고 최소한 평균 이상을 상회하는 올라운드 남성입니다. 그렇지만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6가지 항목에서 준수한 등급을 줄 수 있는 남자는 그 비율이 현저하게 낮아지게 됩니다. 6 항목 모두 높은 등급을 받은 후 여기에 이성애자, 미혼 30대 등의 조건이 더해지면 흔히 말해 상위 10% 이내의 남성에 해당합니다. 대부분의 여성이 상승운을 원하는 현실에 자신의 등급을 아는 상위 10% 이내 경쟁력 있는 남자들은 자신은 결혼을 원하고 있으며 확신이 생기거나 결혼 준비가 된다면 프로포즈할 것이라고 여자에게 말한 뒤 적극적인 성관계와 지속적인 헌신 등을 요구합니다. 타인에게 솔직한 남자가 아니라면 연애만을 원하는 남자는 그 속내를 밝히지 않습니다. 지금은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말하는 남자는 결혼을 전제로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남자보다 연애 시작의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20대 초중반이 아닌 결혼 적령기 여성이 자신에게 너무나 소중한 골든타임을 자칫 위험하게 소모해가면서까지 그런 남자와 만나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처럼 연애만 원하는 여자를 찾아야 하는 것이 맞지만 그렇게 되면 만날 수 있는 여성의 수가 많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리함을 안고 가기보다는 자신의 진심은 거짓으로 포장하고 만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것이 연애의 시작과 지속에 유리하기 때문에 거짓을 진실인 양 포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스매치가 2021년 혼인 건수 20만 붕괴에 일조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혼인 건수는 더 떨어지고 1인 미혼 가구는 높아지는 대환장 파티의 가속화는 점점 더 심해지리라 생각하는 독고다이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